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의 마지막 주일 귀한 예배로 큰 은혜 받으시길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고려신학대학원 주일입니다. 대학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학교를 위한 헌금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오늘 예배는 고려신학대학원의 조광현 목사님이 함께 하십니다. 온 가족 새벽기도회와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주일 예배가 시월 육일에 있겠습니다. 주님 향한 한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시작하는 시월에도 새벽기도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강건한 삶을 하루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시작하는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는 가정의 소망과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으로 한 주를 뜻깊게 마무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 찬양은 노숙자 선교 목장분들이 빛내주시겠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당회가 당회실에서 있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자분들 공부 모임이 매주 수요 예배 후에 정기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월에 있을 우리 교회 주요 일정 소개해드립니다. 이 학기 성경 공부와 기도회가 곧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화요 권사 기도회가 시월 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하고 주일 성경 공부가 시월 매주일 오전 열 시마다 있겠습니다. 화요 성경 공부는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목요 성경 공부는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마다 시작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고 기도로 충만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모니카로 하나 되고 아름다운 연주로 화합하는 하모니카 찬양 모임이 시월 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첫 모임을 가지겠습니다. 하모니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하모니카 모임에 대한 문의는 조인숙 권사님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성도분들 함께하면 좋을 전교인 야유회가 시월 구일에 김포 덕포진으로 떠납니다. 작은 목자분들은 참석 인원을 미리 파악하셔서 교역자분들에게 알려주시고 이날 야유회 때 점심 식사는 목장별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정기노회가 시월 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우리 낙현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함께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일본으로 김치 선교를 함께 다녀오실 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이신영 선교사님이 계시는 오사카의 베델교회로 다녀오고자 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선교를 위한 모임이 재정부실에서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치료 중에 있거나 입원 중에 계신 성도분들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강영호 성도님이 대림성모병원 삼백일 호실에 입원 중이십니다. 빠른 쾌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가족이 되신 분들 성함이 주보에 있습니다. 환영해 주시고 늘 복된 교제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에 드실 떡은 박본남 권사님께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파라과이 이 마을 목장분들이 섬겨주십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